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이제부터 골디락스 장세, 그러나 목요일 땡땡땡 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1월 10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JD부자연구소 2023년 1월 20기 공지를 합니다. 부동산 강의와 부동산 주식 패키지 강의는 이미 마감이 되었고요. 주식 강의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모집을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욕 마켓워치 중재개방, 인플레 지표 주목, 채권 올라가고 달러 떨어지고 주식 혼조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 0.63% 올랐으나 S&P 500 지수는 0.08%, 다우존스 지수는 0.34% 하락하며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이제부터 골디락스 장세, 그러나 목요일 땡땡땡. 나스닥은 지난 금요일에 크게 오른 데 이어 어제까지 이틀 연속으로 올랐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른 것은 미국의 비농업 고용 지표가 잘 나왔기 때문이죠. 실업률은 오히려 낮았으나 임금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 연준이 원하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연준은 CPI가 낮게 나와도 PCE가 낮게 나와도 상품은 이제 신경 안 쓴다. 고용과 서비스만 볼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 지표에서 실업률이 낮았으나 임금이 줄어든 것은 경기 침체 우려를 씻어낸과 동시에 임금 상승에 의한 인플레이션이 꺾일 수 있다는 연착륙 희망을 주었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죠. 그리고 어제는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러자 나스닥은 장 초반 2% 넘게 슈팅했죠. 테슬라는 한때 9% 넘게 올랐고 애플도 2% 넘게 뛰었습니다. 기술주들이 크게 뛰어올랐죠. 반대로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경기 방어주인 헬스케어 주식이 떨어지며 다우존스가 떨어졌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1% 넘게 떨어졌고요. 미국채 수익률이 떨어짐에 따라 미국채 가격도 뛰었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떨어졌죠. 달러가 떨어지면 약해지면 오르는 자산인 금, 은, 상품 가격들도 뛰었습니다. 그러자 연은 총재들이 뜨거운 증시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메리 데일리 연은 총재는 5% 이상 금리를 올려야 한다고 했고, 라파엘 보스틱 연은 총재도 5% 이상 올리되 상당 기간 길게 금리 수준을 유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연준에서는 아직 확실히 물가가 잡힌 것도 아닌데 증시가 overshooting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연은 총재들이 매파적 발언을 한 이후 12시서부터 꺾이기 시작한 증시는 결국 다우존스 S&P 500 지수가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나스닥도 상당폭 상승분을 반납했습니다. 애플도 소폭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인데요. 이것이 한국 시간으로 2023년 1월 12일 목요일 오후 10시 30분에 발표합니다. 지난달에는 7.1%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랐지만 결국 장막판에 하락하며 겨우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는 예측치가 6.5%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에서는 CPI는 신경 쓰지 않는다고 했지만 그래도 6.5% 이하로 나온다면 나스닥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CPI는 예측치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유럽의 날씨가 한여름 날씨와 비슷한 이상 고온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유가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전의 가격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공유의 가격이 크게 떨어져 항공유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중고차 가격이 크게 떨어졌죠. 중고차 거래 플랫폼인 카바나는 고점 대비 90% 이상 주가가 떨어져 망할 지경입니다. 신차 인도 개월수도 확 줄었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폭등시켜 중고차 할부금 가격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주거비도 떨어졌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품 가격이 떨어졌으니 CPI가 떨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만 이번에는 예측치가 지난번보다 낮은 6.5%인 만큼 예측치 이하로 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CPI가 낮다고 주가가 슈팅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연준이 매파적 발언으로 주가를 찍어 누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렇게 상품 물가, 서비스 물가, 임금 상승률이 모두 떨어진다면 연준도 이번 2월 FOMC에서 25bp로 낮추면서 비둘기파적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물가가 확실히 꺾인 것으로 보이며 달러 약세, 상품 가격 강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달러 약세에 따라 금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금이 오르는 이유는 중국, 러시아 등의 금수요 때문입니다. 중국은 요즘 미국 국채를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중국은 수출해서 번 달러로 그동안 미국 국채를 사왔죠. 그렇지 않으면 중국의 달러 유입 때문에 위안화 강세가 될 수 있습니다. 위안화 강세는 중국의 수출 경쟁력이 약화됩니다. 그런데 요즘 중국은 미국 국채를 시장에 내다 팔고 있죠. 미중 무역 전쟁 때문인데요. 그러나 수출로 번 달러를 그냥 놔둘 수는 없습니다. 중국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미국 국채 대신 금과 유로화를 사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은 변동성이 큰 자산입니다. 달러 강세 지표가 나오면 하루아침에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지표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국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기업 실적입니다. 기업 실적이 안 좋으면 이런 장에서는 인정사정 없이 폭락합니다. 애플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원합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방어적 투자자. 벤자민 그레엄의 책 현명한 투자자에서는 두 가지 투자자가 나옵니다. 방어적 투자자와 공격적 투자자입니다. 첫 번째, 방어적 투자자인데요. 방어적 투자자란 심각한 실수나 손실을 피하는 것, 그리고 수고나 골칫거리, 빈번한 의사결정의 부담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투자자로 정의합니다. 두 번째는 공격적 투자자인데요. 공격적 투자자는 기꺼이 시간과 노력을 투입해서 평균보다 더 건전하고 매력적인 종목을 선정하려는 투자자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1등에 투자하며 매뉴얼을 따르는 사람은 어떤 투자자일까요? 당연히 방어적 투자자입니다. 세계 1등에만 투자하니 개별 종목을 선정하는데 시간이나 열정이 필요 없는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뉴얼대로 투자를 하니 심각한 실수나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떴을 때 팔거나 2.5% 떨어질 때마다 파니 완전히 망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세계 1등 기업이 하루에 50%가 떨어지지 않는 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방어적 투자자가 돼야 했을까요? 왜냐하면 공격적으로 한다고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의 저자 존 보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1970년 당시 존재한 355개의 펀드 중 2016년까지 S&P 500 지수를 1%라도 초과한 펀드는 단 10개밖에 안 된다. 35개는 시장 평균이었고 한 1% 이상 뒤진 펀드가 29개, 그리고 나머지 281개는 망해서 사라졌죠. 액티브 펀드가 시장을 이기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수와 함께 세계 1등도 물론 지수입니다. 지수는 시장이죠. 그런데 일개 개미가 장기간 시장을 이길 수 있을까요? 어느 한 해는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려면 장기간 시장 수익률을 상회해야 합니다. 장기간이라면 얼마나 장기간일까요? 예를 들어 매년 25%의 수익률을 거둔다면 최소 10년은 25%의 수익률을 거두어야 1억을 투자했을 때 10억이 됩니다. 최소 부자의 기준은 현금성 자산 10억 원입니다. 한국의 현금성 자산 10억 원은 상위 0.75%에 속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10년간 25%의 수익률을 매년 거둔다면 10배가 되어 다시 100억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액티브 펀드도 못한 일을 일개 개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PBR, PER, ROE, 재무제표 등을 샅샅이 보고 기업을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수많은 주식책들이 시중에 나와 있지만 대부분의 책은 종목을 고르는 데만 책 한 권 분량을 다 씁니다. 그런데 과연 그 종목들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피터 린치도 아닌 본인이 몇십 년간 우량한 종목을 지속적으로 고르며 사고 팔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난 코로나 기간의 불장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2020년, 2021년과 저금리 불장일 때와 같은 개나 소나 다 오르는 시기에는 어떤 종목을 산다고 하더라도 다 오릅니다. 잡주에 투자해도 올랐으니 자신감은 목까지 차올라 주식의 천재인 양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위험하고 더 많이 오르는 종목에 올인을 하고 장이 좋아 주식이 오르는데도 자신의 실력이 좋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위기의 상승은 연준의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가 만들어낸 불장이지 본인이 천재여서 이룬 성과는 아닙니다. 결국 2022년과 같은 금리가 솟아오르고 주식의 대세 하락장이 오게 됩니다. 그제서야 지금까지 그저 운이 좋아서 돈을 벌었다는 생각을 뼈저리게 합니다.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손실이 50%에서 90%에 달하기 때문에 부자는커녕 치명적인 손실을 입었습니다. 왜 치명적일까요? 90%까지 떨어진 주식은 앞으로 10배가 올라야 본전입니다. 90%까지 잃은 투자자가 이번 생에 본전까지 가는 것은 가히 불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안전벨트는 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거추장스럽습니다. 그러나 사고가 났을 때 안전벨트를 하지 않았다면 단 한 번의 사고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매뉴얼 없이 투자하는 것은 안전벨트 매지 않고 보험도 들지 않고 벽을 향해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자동차 레이싱입니다. 왜냐하면 공황과 같은 급락은 최소 5년에 한 번은 꼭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전재산을 걸고 투자를 하는데 헤지 하나 하지 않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년간 들고 갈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들고 가지 말라고 했다며 워렌 버핏을 들먹이며 존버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는 워렌 버핏은 본인과 같은 잡주에 투자 안 합니다. 결정적으로 본인은 워렌 버핏이 아닙니다. 투자는 맹신이 아니죠. 의심과 검증의 대상입니다. 애플이라는 세계 1등 주식에 투자하고 있지만 애플이 세계 1등에서 바뀌면 뒤도 안 돌아보고 버립니다. 아무리 잘 나가고 있어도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팔고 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팝니다. 코스닥 잡주도 이렇게 했다면 이미 고점 대비 25%, 마이너스 25% 지점에서 손 털고 나왔을 것입니다. 매뉴얼은 시장의 가격이 모든 위험을 실시간으로 반영합니다. 매뉴얼은 안전벨트이고 보험입니다. 예를 들어 2022년 1월 3일 애플은 최고점인 182.01달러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1월 5일 나스닥은 마이너스 3%를 찍었죠. 사람들은 아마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저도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매뉴얼을 적용해서 기계적으로 애플을 10% 남기고 90%를 팔았습니다. 한참이 지나서야 인플레이션으로 연준이 긴축에 들어갔다는 시그널을 파악하고 시장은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도 전에 미리 반응한 것입니다. 시장의 깊은 뜻을 한참이 지나서야 겨우 안 것이죠.
매뉴얼은 위험을 즉시 알아채고 마이너스 3%가 뜨면서 도망치라는 경고를 준 것입니다. 영화에서 보면 지진이나 화산 폭발 등 천재지변이 일어날 때 동물들은 인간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동물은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본능적인 감각으로 천재지변을 알아채고 미리 움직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어리석게도 확실하게 재난 상황이 벌어졌는데도 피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화산재가 밀려들어 집이 쓸려 내려갈 상황에서도 집안 안에 있다가 변을 당합니다. 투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뉴얼이 분명히 도망치라고 경고를 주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존버합니다. 존버의 정신은 자신이 산 주식을 사랑하는 것이며 심하면 맹신과 맹종에 이릅니다. 그러니 오를 때는 잡주의 전자산을 올인하고 존버하며 헤지도 하지 않고 천하태평입니다. 그리고 마치 존버를 하는 자신이 워렌 버핏이라도 되는 것 마냥 자랑스러워합니다. 제가 보기엔 존버는 무식하고 무책임하며 극히 위험하고 게으른 행동에 불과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가 재산 90%가 날아가면 누구와 손해를 입겠습니까? 본인이 가장 큰 피해를 입지만 만약 한 가정을 대표해서 투자하고 있다면 누가 또 큰 피해자입니까? 가장에게 재테크를 맡기고 어느 날 날벼락을 맞은 친구들 아닙니까? 이 모든 것은 시장을 이길 수 있다는 나의 아집에서 비롯됩니다. 결론입니다. 공부하면 투자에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을 버립시다. 공부해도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아무리 공부해도 시장을 이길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을 빨리 아는 자가 크게 잃지 않습니다. 투자는 시장을 따라가는 세계 1등 주식 투자와 매뉴얼에 맡기십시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올 위기에 이번과 같이 똑같이 당하지는 맙시다. 쓸데없는 주식 공부는 때려치우고 차라리 그 시간에 나 자신과 가족의 행복을 위해 의미 있게 씁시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이제부터 골디락스 장세, 그러나 목요일 땡땡땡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